자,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어느새 목요일이에요, 여러분들. 목요일이고, 오늘만 힘내면 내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금요일, 행복한 금요일이죠. 뭐, 또 서비스직 하시는 분들에게는 금요일과 주말이 좀 힘든데, 어, 일반 직장인 분들은 아무래도 즐거운 금요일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날이 새벽이랑 이제는 낮에도 조금 쌀쌀하더라고요. 바람도 조금 많이 불고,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가을, 어, 봄과 가을이 진짜 짧긴 짧은데, 그 짧은 그순간의 가을이 너무 좋습니다. 길거리에 은행 냄새만 안 난다면 너무 좋은데, 저도 여름 옷을 이제 살살살 넣고, 이렇게 긴 팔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몸을 좀 따뜻하게 하시고, 감기 걸리기 진짜 십상의 날씨니까, 목도 좀 관리하시고, 어, 컨디션 조절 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서로는 여기까지 해보겠고요. 목요일에 오늘의 운세. 저와 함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카드를 한번 먼저 셔플과 스프레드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1번 분들, 2번, 3번, 4번, 5번... 자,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총 5가지 카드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뽑아 주시기 전에 내가 오늘 하루가 어떨까? 목요일 오늘 하루 운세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한 장을 뽑아 주시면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 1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절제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많이 참아야 되는 하루가 된다라는 건데요. 뭐, 주변에 안 좋은 요소라든지 여러분들의 감정을 흔들만한 일들이 생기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오늘 뭔가 결정을 하기보다는 참고 인내하는 하루가 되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럴만한 일이 생겨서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뭐, 사야 되는 것들이나, 뭐, 충동구매적으로 뭔가 할수 있기 때문에, 충동적으로 행동을 할 수도 있고, 뭐, 갑작스레 뭐, 여행 떠나 싶어도, 떠나고 싶어서 뭐 예약을 할 수도 있고 어, 지출적인 부분이라든지 사람적인 부분에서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뭔가 결정을 하기보다는 참고 인내해야 다음을 데뷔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절제 카드라는 게 나왔고요. 어, 보시다시피 이이 사람은 엉덩이에 서 있기도 하고 물을 많이 따르고 있습니다. 물과 컵을 들고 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사람의 감정에서 조금 인내하거나 참아야 되는 부분이 있고 여러분들의 감정을 건드리는 사람들이 오늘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 영어, 영어가 적혀 있는 메이저. 영어가 적혀 있는 뜻대로 절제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뭔가 충동적으로 결정과 뭔가 어 선택을 하게 될 수도 있으니 그런 것에 대해서 참고 어 절제를 해보는 게 좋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1번 어 분들은 간단하게 절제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무엇인가 선택과 과감한 판단을 하기보다는 참아 참고 인내해야 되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이번 분들도 컵 에이스가 떴습니다. 감정적으로 충만하기도 하고 충분한 하루가 되기도 하겠는데요. 뭐 슬픔과 기쁨 모든 것들을 남아내고 있는 나의 감정이 오늘 넘쳐 흐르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전체적으로 만족할 만한 하루겠지만 그 안에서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겠죠. 그래서 눈물을 흘릴 수도 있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뜻밖의 소식을 전해 들을 수도 있다라는 에이스 카드기도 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충만해지기 위해서 원하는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수 있는 그런 힘 희망도 있을 것 같고 뭔가 소식을 내가 듣게 될 수도 있는 하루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스 컵이 있는 것만큼 감정적으로 에이스 즉 으뜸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될것 같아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오늘 내가 감수성도 좀 뛰어나고 예민해질 수도 있겠지만 오늘 좀 괜시리 눈물도 조금 나고 어 힘들기도 힘들지만 뭐 기쁜 일로도 마무리할 수도 뭐 없지 않아 있겠죠. 그래서 기쁜 일 슬픈 일 어떤 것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여러모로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어 벅찬 하루가 넘쳐흐르는 하루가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은 게 2번 분들이고요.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에이스 지팡이가 떴습니다. 오늘 만약에라도 뭔가 결정권이 생기거나 여러분들이 얻어야 되는 것들, 그리고 뭔가 진급 시험, 그리고 어 뭐. 취업에 대한 소식, 뭐 결과, 면접 이런 것들이 있더라면 여러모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손에 쥘수있다고 나옵니다. 특히나 지팡이가 나왔기 때문에 뭐 일적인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것을 가져다 줄수 있는 하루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뭐 프로젝트라든지 뭐 PPT라든지 뭔가 발표라든지 내가 여러모로 좀 성과를 낼수 있는 하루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주변 사람 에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인정도 받을 수 있는 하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에이스 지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손에 떨어진 것들 그리고 내가 도맡아 하는 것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마무리를 할수 있는 하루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조금 실수도 적을 것 같고요. 평소보다 어, 남들이 봤을 때는 오늘 어 누구누구씨 일 잘하네요. 오늘 어 오늘 뭐. 공부를 좀 많이 했나 봐요 뭐 준비를 많이 했나 봐요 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뭐 밑에 사람을 다루는 입장이라면 여러분들이 뭐 밑에 사람에게서도 아 어, 오늘 선생님 뭐 일처리가 뭐 빠르게 한다든지 뭐 내가 도마, 내가 되돌아봐도 나를 다시 보더라도 어 내가 참 오늘 일을 잘했구나 라고 끝맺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이 일적으로 계획을 짠 거대로 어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게 되는 하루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4번 분들, 자사번 분들은 전차 카드가 떴습니다. 딱 봐도 어느 정도 이동수를 나타내고 있는 카드죠. 그리고 뭐또 네, 드리밍웨이 타로로 제가 지금 오늘의 운세를 보고 있는데 어, 유니버셜 웨이트가 기반 이기는 합니다. 근데 그 안에서도 여기 나오는 말들이 특히 특히나 조금 차 조심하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게잘 보여요. 왜 그러냐면 말들의 눈빛이라든지 사람의 시선이라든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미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드리자면 어, 이 전차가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죠. 어, 가는 곳이 아니라 다른 곳 한눈을 팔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어, 사건 사고가 생길 수도 있고 차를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웨이트 카드에서도 그렇듯이 여러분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뭐. 몸이 다칠 일은 없지만 어, 조금 이동수가 있을 수도 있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가만히 집에서 틀어박혀서 하루를 보내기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움직여야 되는 일들이 많은 하루가 되겠다 라고 보이는 게 4번 분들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모로 많이 움직일 것 같은데 전차 카드 자체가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판단보다는 내가 생각한 대로 밀어붙이는 성격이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계획한 대로 안 되면 화가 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계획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탁탁탁 밀어붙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이 추진력이 있는 하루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요즘 조금 이제 일이 듬성듬성하고 좀 진전이 없었더라면 오늘은 확 한번 밀어붙이는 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 분들은 퀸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뭐, 웨이트 카드에 이제 기반해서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내가 오늘은 뭔가 충족한 하루를 보내기보다는, 어, 조금은 부족한 하루를 보낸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신경적으로도 조금 많이 예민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내가 오늘 열심히는 했지만 내가 받은 보상이 조금은 초라할 수도 있다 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도 여러분들은 행복을 알아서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이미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드리자면 아무래도 내가 부족함을 이제 많이 풍족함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안에서 어느 정도의 만족감을 찾아낼 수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것에 비해서는 초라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 결과를 받아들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뭔가 결과가 나오는 날이라면 조금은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결과가 그대로 나오진 않을 수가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실망감이 생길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그 이후에는 또 좋은 일이 다가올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별탈 없이 잘 보낼 수 있는 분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족하실지언정 여러분들이 했던 것에 따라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좀 제가 말을 빨리 했나 라고 느낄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빠르게 말을 했는데, 제가 오늘은 리딩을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얘기를 다 전달했던 것 같습니다. 뭔가 막힘없이 전달을 해드렸던 것 같고, 여러분들이 오늘 이럴 것 같습니다. 저럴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콕콕 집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타로를 보고 요새 영상을 제걸돌아 보면서 어, 부족함을 좀 많이 느끼고, 그리고 어, 공부도 조금 어, 계속 좀더 분발해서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늘상 변하지 않는 모습 보다는 좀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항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어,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잘 지켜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고요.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한 목요일 잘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